네, 오늘 엄쌤이랑 같이 해볼 수업은 막 무엇 무엇을 할 참이다, 이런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 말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를 막 할 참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건 어떤 걸 해야지라고 계획이 있는데 그걸 곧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꼭 계획이 아니어도 나 지금 막 저 영화를 보니까 눈물이 막 날 것 같다, 눈물이 막 날 참이라고, 날 것 같아.
그렇죠? 눈물, 날참이야.
그럴 때는 날판이야.
눈물 날판이야.
나 지금 쓰러질 판이야.
어, 어.
눈물이 날 판이야. 이렇게 뭔가 계획이 아니라 갑자기 벌어지는 일에는 우린 또 뭐뭐 할 판이야 라고 되게 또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쵸, 그쵸. Soon이랑 뭐가 달라요? Soon 곧 울 것 같아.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요.
있어요. 의미상으로는 똑같은 거예요.
어,
Soon도 어쨌든 곧 뭔가 일어난다라는 얘기를 할 때 쓰는 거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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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얘는 약간 좀 구어적인 표현으로 많이 쓰는 패턴의 표현이라 얘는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구어적인.
To 이렇게 처음에 놓으시면 돼요.
I'm about to.
네, 우선은 about은 뭐뭐에 대한이잖아요.
대하여. 네.
근데 여기서는 대한이라는 의미가 전혀 사용되지 않고요.
그러네요.
I'm about to 하면 아예 이거 전체로 뭐뭐 하려고 하다. 자, 그리고 요 뒤에는 내가 어떤 동작을 하게 될 건지에 대한 걸 넣어주시면 되는데, 그럼 동사가 들어가겠죠. 원래 형태인 원형으로.
원형으로.
네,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To 다음이니까.
네. 친구랑 전화를 하는데, 야, 너 왜 이렇게 안 나와? 나 벌써 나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너 언제 나오는 거야? 아, 나 지금 막 나갈 참이야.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나 지금 막 나가려고.
난 막 나가려고.
어.
응. 나가는 거.
Leave.
Leave. Go out 아니라 그랬죠?
네.
집에서 이렇게 나가는 거 leave라 그랬어요.
나가는 것.
그래서 go out은 정말 어떤 건물의 안에서 바깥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럼 go out은 뭐라고요?
그러니까 바깥이 강조되어야 되는 말인 거예요. 그냥 장소로 옮기는 거 있죠. 내가 사무실에 있다가 잠깐 커피 마시고 잠깐 나갔다.
야,
그래서 자리를 잠깐 비웠다. 그런 밖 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자리에 없어.
아니, 그냥 없다.
이 자리를 옮겼어. 이런 느낌일 때는 go out, come out을 쓰는 게 아니라 leave를 쓰시면 됩니다. 예. 나가긴 나가는데 어디로 가는지 써줄 수도 있어요.
어디로 나가는지?
어디로 가는지.
From?
For.
아, for?
그러면 I'm about to leave for school 하면은 나 지금 막 학교 가려고 해. 나 지금 막 학교 갈 참이야.
학교 갈 참이야? 학교를 떠나려는 게 아니라 학교를 갈 참이야?
네, leave school 하면 학교를 떠나는 거예요. 근데 leave for school 하면 학교로 가는 거예요.
For school 하면,
학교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목적지.
나 지금 학교 가려고. 우리,
나 지금 학교 가려고. 해보세요. 쉽게 할 테니까.
네?
내가 너랑 똑같은 질문을 내가 하려고 한다.
할게.
내가 뭐 아무개한테 A라는 애한테 무슨 뭐뭐뭐라고 물어봤는데 걔가 그렇게 얘기하더라.
할게. 어, 어, 어.
내가 지금 너한테도 똑같이 물어보려고 하는데 대답해 줄래?
똑같이 물어볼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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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런 느낌으로 같은 질문을 너한테 하려고 하는 데를 할 거예요.
어, 어.
그러면 I'm about to 다음에 질문하다니까 ask 같은 질문이니까 you는 어디다 넣을까요?
어, 어. Ask. Same question?
그러면
Ask you.
Same question.
The same question.
The same question.
Same 앞에는 the가 항상 같이 많이 붙여요.
The 붙여.
그래서 I'm about to ask you the same question. I'm about to ask you the same question. I'm about to ask you the same question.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뭔가 막을 넣어서 하면 되게 조금 자연스럽진 않네요. 막 내가 너한테 같은 질문을 하려고 해.
어색한가?
괜찮은가요? 전 약간 좀 너무 어둠의 세계에 있었는지 그냥 나 너한테 같은 질문을 할판이야 지금.
응. 그런 느낌.
이렇게 되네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아, 네.
예를 들어 같은 회사 직원들이 있어요. 동료들한테 뭔가 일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계획이 될 수도 있고 뭔가 세부 사항 같은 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알려줘야 되는 지금 상황이 있어요. 이대리 뭐 그거 보냈나? 뭐 언제 보낼 건가? 뭐 이런 식으로 누가 물어봤어요. 그러면 아, 지금 사람들한테 지금 세부 사항 다 제가 이메일로 전송하려고요. 그럼 I'm about to
Send?
send 쓸 것 같죠? send 써도 되기는 하지만 이메일 자체가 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메일을 쓰면 이메일을 보내다가 되거든요.
그냥 이메일 보내다가 되니까 그럼 I'm about to email
About to email. 그다음 누구한테 보내는지 쓰는 거예요. I'm about to email everyone.
everyone.
그 다음에 세부사항.
세부사항 detail, the details.
The details. 왜 the 붙였냐면 우리끼리 알고 있는 뭔지 아는 것 있잖아요. 공동으로. 그러니까 the details.
Detail.
그래서 네, the는 복수랑 단수랑 상관없이 다 붙을 수 있어요.
그럼 S 붙여도 the를 붙여요? 아,
A만 이제 a는 단수, 그 다음에 복수면 s를 붙이고 그거지만 the는 복수 단수 가리지 않고 그리고 셀 수 있는 거 셀 수 없는 것도 가리지 않고 그렇게 쓸 수 있어요.
그쵸, 그쵸.
그 대신 나도 알고 너도 아는 그런 것, 특정한 것, 그런 거에 이제 the를 붙이죠.
Name? 네, 그렇죠. 다 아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해보면 I'm about to email everyone the details. I'm about to email everyone the details. I'm about to email everyone the details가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은 다 뭔가 생각이 있는 거예요. 쟤한테 물어봐야지. 아니면 이메일을 보내줘야지. 뭔가 이런 계획 같은 게 머릿속에 서 있는 거잖아요.
그쵸, 계획 같은,
근데 그게 아니라 아, 나 지금 오줌 나올 것 같아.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오줌 쌀판이야.
쌀판이야.
그런 거 할 때 이제 I'm about to pee.
Pee. 오줌 pee.
그 다음에 거기까지만 해도 되고 애들 같은 경우 엄마 나 지금 막 쌀 것 같아. 바지에 쌀 것 같아. 빨리 화장실 가. 그러면 바지에까지.
바지에까지. 그럼 I'm about to pee in my pants.
에. My. 그치. I'm about to pee in my pants. I'm about to pee in my pants. I'm about to pee in my pants 하면 애들이 이제 엄마 나 바지에 지금 오줌 쌀 것 같아.
알겠어.
이런 식으로 뭔가 계획되지 않고 그냥 갑자기 뭔가 일어나려고 하는 일 있잖아요. 그런 일에도 이거 쓸 수 있고요.
그럼 얘는 꼭 그냥 이렇게 I만 올 수 있는 거야?
아니요. 얘는 다 모든 거에 다 올 수 있어요. 모든 주어에 다 올 수 있어요.
쟤 뭐 하려고 지금 하는 거야.
걔 뭐 하려고 할 참이야.
뭐 하려고 하는 거야.
우리 아들 지금 오줌 막 쌀 참이야. 미안하지만 니네 화장실 좀 써도 되겠니? 뭐 이렇게 하면 My son is about to pee in his pants.
그러니까, 아, 그러면 이제,
Can I use your bathroom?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는 거죠. 주어 상관없이.
아, 그러면 그냥 be about만 쓰면 되는 거네요.
네, be about만 쓰면 돼요.
앞에. 오케이, 오케이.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근데 지금은 현재형을 썼기 때문에 막 뭐뭐 하려고 해 같은 느낌이었지만 이번에는 과거를 쓸 거라서 이렇게 하면 이제 과거형처럼 말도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쵸. 어, 어, 어.
그러면 뭔가 막 뭐뭐 하려고 했었어.
했었어. 어.
그거는 우리나라 말로 어떻게 자연스럽게 해요? 어색해요?
그치. 마침 내가 그거 하려고 했었는데.
그쵸?
어.
마침 내가 그거 하려고 했었는데 말이야.
근데, 그쵸, 그쵸, 그쵸.
뭐 이런 식이잖아요. 근데 했다는 거냐 안 했다는 거냐를 생각해보면 안 했다는 거지.
아직 안 했지. 약간 미래 같은 느낌이 있어, 근데.
그치.
근데 과거지만.
과거이지만 미래 같은 느낌이 있는 말인 거지.
어, 어, 어,
뭐뭐 하려고 했었어.
어, 어.
막 뭐뭐 하려고 했었어.
썼어.
뭐뭐 하려고 했었어를 그냥 얘기할 때는 사실 I was going to. Be going to 있잖아요.
그렇죠? Be going to.
나 뭐뭐 할 거예요의 be만 과거로 해서 I was going to 하면 그것도 나 뭐뭐 하려고 했었어요.
어. 했었어. 그치, 그치.
네.
어.
그런데 얘와의 차이점은 얘는 막 급하게
막 진짜 급하게 막, 지금 막 뭐 하려고 했었어, 내가.
예, 그런 느낌이 더 들어간 단어기 때문에 해석을 할 때 나 막 뭐뭐 하려고 했었잖아.
음,
나 마침 뭐뭐 하려고 했었잖아. 이런 느낌이 이제 되는 건 거죠.
음, 네네네네.
너 왜 이렇게 안 와? 그랬어.
음.
그랬더니 내가 지금 나가려고 했었어, 사실은.
응? 어, 어.
그러면
I was about to leave.
I was about to leave. I was about to leave. 만약에 내가 지금 학교 막 가려고 했었어. 그러면
그럼 I was about to leave for school.
I was about to leave for school. I was about to leave for school. 이렇게 되는 건 거죠. 어제 그 회의에서 말했던 내용은 아직 왜 안 보냈냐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제가 사람들한테 세부사항을 다 보내려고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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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메일로. 그거까지 해보세요.
그럼 I was about to email everyone the details.
그쵸. I was about to email everyone the details. I was about to email everyone the details가 되는 거예요.
음?
생리현상 같은 경우 아까 전에 했었잖아요.
네, 네.
M 나왔을 때 나 바지에 오줌 쌀 것 같아.
응, 응, 응.
나 지금 토할 것 같아. 그렇게 했을 때 이제 M은 되게 잘 어울렸잖아요.
네, 네.
was도 쓸 수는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어,
그런데 약간 그러면은 의도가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봐보세요.
어.
I was about to pee in my pants.
Pee in the pants, in my pants.
나는 바지에 오줌 싸려고 했었어.
어, 그러네요.
네, 그러면은 약간 의도가 있는 것처럼 느껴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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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뭔가 생리현상이나 갑자기 일어나는 일 같은 걸 여기다 붙이면 나 바지도 오줌 싸려고 했었잖아.
나 토하려고 했었잖아.
토하려고 했었잖아. 이런 식으로 약간 의미가 바뀌어요.
뭔가 진짜 작정하고 뭔가 할 것 같은.
할 것처럼 바뀌어요.
어.
Hey.
Hey, oh, I was just about to leave. I didn't think you were coming. Oh, I was just about to leave. Oh, I was just about to leave. Oh, I was just about to leave.
그리고 이제 이것만 쓰는 게 아니라 되게 또 많이 쓰는 패턴 중에 이것도 있어요. 뭐냐면 on the verge of 라는 게 있어요.
On the verge of.
Verge of. Verge가 이제 뭔가 경계선 같은 거, 가장자리, 가생이 뭐 이런 건데 지금은 제가 I를 썼지만 주어와 그다음에 있다의 비동사 on the verge of 이렇게 하면 어떤 거에 경계에 있다니까 그런 행동을 할 것 같아.
가장자리. 비동사 on the verge of. 막 하려고 하려고.
뭐 어떤 일이 곧 일어날 것 같아. 뭐 이런 느낌을 쓰는 건데 예를 들어서 나 눈물 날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그럼 I'm on the verge of tear?
Tears.
Tears.
그래서 of 뒤에는 명사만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Tears. 네.
I'm on the verge of tears. I'm on the tears는 이제 눈물 한 방울만 딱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우는 거는 예, 여러 tear 노래도 그래서 tears잖아요.
복수로 써요. 그냥 울 것 같으니까 tears. Tears.
이렇게 명사로도 쓸 수 있고요. 동사로 쓸 수 있어요.
동사로.
울 것 같다고.
Cry.
Cry에 근데 of 뒤에는 명사밖에 못 쓰니까 crying.
그치, crying.
그래서 ing를 붙여서 약간 명사인 것처럼 of crying.
아, I'm on the verge of crying.
I'm on the verge of crying 하면 나 울 것 같아.
나 눈물 나려고 그래.
눈물 날려 그래. 네.
이거는 그냥 표현의 방식이 다른 거죠. Be about나 on the verge of나 똑같은 거.
네, 똑같은 의미지만 표현 방식은 약간 다른 거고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곧 막 이혼할 것 같아.
이혼할 것 같아? 그럼 we are on the verge of divorcing?
Divorce.
Divorce. Divorce.
We are on the verge of divorce. 만약에 나하고 남편 둘을 다 가르치는 거면 we are on the verge of divorce 하면 되고 나 그냥 친구한테 나만 얘기할 거면 야, 나 사실 이혼하게 될 것 같아.
아, 그럼, 그럼,
하면은 I'm on the verge of divorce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명사 쓰면은 그렇게 되는 거고요. 우리 애는 바지에 오줌을 막 쌀라 그랬었잖아. 화장실을 못 찾아가지고 상황이 막 쌀라 그랬었잖아. 느낌이 약간 어때요, 지금은? 과거 같은 느낌 들죠? 그러면 얘 과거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I was.
얘도 과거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뭐라 그래서 주어를 지금 우리 아들은 바지에 오줌을 막 싸려고 그랬었잖아.
그 my son was on the verge of
ing.
peeing in his pants.
그치. 그래서 my son was on the verge of peeing in his pants. My son was on the verge of peeing in his pants. My son was on the verge of peeing in his pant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녀는 막 울려고 했었잖아.
She was on the verge of crying.
She was on the verge of crying 하면 걔 막 울려고 했었잖아. 걔 막 울참이었잖아. 걔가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막 울려고 그랬잖아. 그러면요?
She was on the verge of crying when she Heard?
응?
The news?
맞았어요. 그래서 she was on the verge of crying when she heard the news. She was on the verge of crying when she heard the news. She was on the verge of crying when she heard the news 하면 그 여자가 그 소식을 듣자 헉, 울려고 그랬었잖아. 이런 뜻이 되는 거. 진짜 울었다라는 게 아니라 울 뻔했잖아.
이거 아니라 뻔했잖아.
막 울참이었잖아. 뭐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Okay, Dr. Cooper is on the verge of a breakthrough. If you're going to stay, you'll have to be respectful and quiet. Okay, Dr. Cooper is on the verge of a breakthrough. Okay, Dr. Cooper is on the verge of a breakthrough. Okay, Dr. Cooper is on the verge of a breakthrough.
I'm about to leave for work. I'm about to leave for work. I'm about to leave for work. I was about to email everyone the details. I was about to email everyone the details. I was about to email everyone the details. I was on the verge of tears. I was on the verge of tears. I was on the verge of tears.